안녕하세요. 인생은 실전이야. 실전 앞에 쫄지 말자. 형사사건의 모든 걸 시원하게 알려주는 실전 변호사 김혜진변호사입니다. 지금 이 배경을 보시고 약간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곧 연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연말에 뭐 간단하게 지인들 초대해가지고 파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자리에서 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와인 안주를 지금 좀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옆에 지금 이렇게 제가 오프닝을 하면서 비웃고 있는 이 <laughs> 분이 누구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제 중학교 때부터 친구이자 지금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활발하게 쿠킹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 제 친구 에밀리 쌤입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어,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어, 와인 안주로도 좋고 손님 초대상으로도 좋은 키노아 비프 샐러드랑 그리고 감을 이용한 카프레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음. 제가 옆에서 열심히 보조를 하면서 요리 레시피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이제 야채 손질을 할 거예요.
저는 되게 조그만 칼을 주셨네요. <laughs> 나 뭐 사고 칠까 봐? <laughs>
변호사님은 토마토를 이렇게 따가지고 토마토를 사 등분 해주실래요?
네. 아, 사 등분.
네, 사 등분 해주시고
몇 개나 하면 되나요?
아, 적당히.
아, 적당히 자르면 되나요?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샐러드, 샐러드.
그럼 토마토를 여기다 넣을게요.
예쁘게 넣어 좀. 여기 다, 아.
예쁘게 넣는 게 <laughs> 어떻게 넣는 거야?
저는 양파를 썰어 볼게요.
양파 써는 게 좀 더 어려운 거죠?
눈물이 나지. 사실 거, 야, 좀 예쁘게 넣을 수 없니? 아, 요렇게.
이 정도면 예쁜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예쁘게 놔야지.
아, 한쪽에다가 이제 뭐 할까요?
저, 제가 네.
저는? 구경?
아니지. 얘 사과를 양파처럼 썰어줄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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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봐봐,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잖아.
어, 어.
그럼 이 넓은 게 밑에 가서 그럼 안정감이 생기잖아.
아, 아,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고 얘 radish.
아니, 나 요리 잘하는데?
아, 되게 잘해요.
<laughs> 에밀리 쌤은 지금 인스타 팔로워가 십팔만 넘잖아요. 십구만이 돼가잖아요. 근데 저는 구독자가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이백삼십 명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구독자를 늘릴 수 있을까요?
그런 욕심을 버려요.
그냥 욕심을 버리면 되는 거야?
<laughs> 욕심을 버리고 심플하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잘 알려주고.
음. 음. 알고리즘의 간택을 받으면?
네.
에밀리 쌤은 뭘로 알고리즘의 간택을 받으셨나요?
제가 제일 처음에 터진 거는 삶은 계란 삶는 법.
삶은 계란 삶는 법?
왜냐면 그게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아, 간단하지만 제일 어려운 거?
그러니까 혹하지. 어떻게 삶으면 계란이 매끄럽게 까지나.
그래서 그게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나요?
저는 사실 조회수에 연연하지를 않아서.
난 엄청 연연하는데.
매일매일 확인하는데 매일매일 구독자 수 확인하고.
그러니까 그 마음을 비워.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게 내가 마지막으로 확인했던 게 한 오백만 터졌던 것 같은데?
오백만은 터져야지 팔로워가 좀 느는구나. 자, 다음 재료는 뭔가요?
그래요? 이거는 파프리카인데 구워서 이렇게 절임을 해서 팔아.
어씨, 엄청 크네?
이게 서양 파프리카라서 그래. 아니, 채 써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거의 다, 다 됐어.
아주 간단하네요.
음. 그리고 고기만 구우면 돼. 그리고 내가 나머지 허브 같은 거를 썰 테니까 변호사님은 고기를 구워주세요.
네. 아씨, 나 고기 잘 구울 수 있을까? 이거는 무슨 부위인가요?
업진살이에요. 그냥 부드러운 부위를 사용하시거나 스테이크 고기를 구워가지고 medium well-done 정도?
업진살. 음.
바로 먹을 수 있는 샐러드? 냉장고에 들어가면 고기가 굳고 맛이 없으니까. 소고기 어떻게 구우세요?
그냥 굽는데요?
오일 두르세요? 안 두르세요?
어, 지방이 좀 있는 거는 안 두르고 해요.
아, 아. 근데 올리브 오일을 조금 두르면 맛있어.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소금 후추 간 좀 해주세요.
네. 부터 사겠지?
괜찮은 거세요?
얘들아?
이거 괜찮은 거냐고요?
아니, 이런 장면도 있어야 재밌지. 이런 거 쇼츠로 쓰면 되잖아. <laughs> 굉장히 결혼을 빨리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친구들 중에 제일 빨리 했거든요. 몇 살에 했지?
저 스물여덟.
어? 나 태웠다. 타, 타진 않았어.
탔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소금 했어? 후추랑?
아니, 지금 뿌리려고.
아니, 돌리기 전에 해야지.
왜?
아, 정말. 나와봐.
아니, 돌리고 나서 해도 되잖아.
아, 맛이 없잖아.
저희 그냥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게 컨셉인 걸로 해주세요. 아씨. 근데 나 젓가락질 못하는데. 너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
이 쿠스쿠스에는 민트가 들어가는 게 킥이에요. 저는 민트만 넣는 게 아니라 파슬리도 같이 넣어요.
아니, 원래 민트가 뭐 양고기 이런 거 먹을 때에도 많이 쓰이잖아요.
아, 그럼 민트 젤리도 많이 먹고 민트를 사용한 페스토도 되게 맛있어.
맞아, 맞아.
요거 내가 스페인 가서 사온 건포도인데, 야, 이거 한번 먹어봐. 너 건포도 먹냐?
나 건포도 먹긴 하는데. 근데 건포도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안 먹잖아, 아예.
뭔가 다르지 않아?
음, 그냥 건포도 맛인데?
스페인에서 사왔다니까?
그니까.
자, 요렇게 견과류, 크랜베리나 건포도 같은 거 하나씩 넣어주면 좋고, 그리고 저는 여기 너츠 같은 거 있잖아요. 요렇게 들어가면 맛있거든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빨리 좀 해줄래요?
아니, 정성을 들여야지, 요리에.
약간 또 매콤하면 맛있지 않아?
나 매콤한 거 좋아해. 아, 칠리 플레이크를 저도 진짜 많이 써요.
그리고 얘는 올리브 절임이야.
올리브 절임 좋아합니다.
이거 키노아예요? 이거 이미 내가 한번 삶아서 물기를 뺐어요.
삶은 키노아.
그래서 음. 키노아 대신에 쿠스쿠스 같은 거 사용해도 좋아요. 제가 민트랑 파슬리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이렇게 넣어. 정말 간단하게 저는 항상 샐러드 할 때 이렇게 올리브오일, 발사믹, 뭐 머스타드, 소금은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돼. 제 생각에는 소고기가 cumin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레몬즙.
악력이 굉장히 있으시네요. 근데 지금 사실은 뭐 cumin을 추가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즉흥적으로 하신 거잖아요. 그럼 평상시에 요리할 때도 막 레시피를 엄청 맞춰서 하는 사람이 있고 약간 어? 이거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러고 즉흥적으로 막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전 약간 후자. 어, 어, 어.
어...
그리고 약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요. 이 재료랑 만났을 때 어떤 맛이 날까. 내 머릿속에 있는 레시피대로 만들다가도 내 옆에 뭐가 있어. 그래서 이걸 넣어볼까 해서 만들면 또 다른 맛이 나는 레시피가 나오는 거지.
음... 이거는 이 요리의 킥이다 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퀴노아나 쿠스쿠스 정도가 꼭 들어가면 조그마한 알갱이처럼 생긴 것들이 재료에 딱 붙었을 때 되게 맛있거든요.
음.
그리고 영양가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 넣어주면 좋고, 허브, 딜이나 이런 바질 같은 거보다는, 바질도 나쁘지 않겠다.
음. 음.
근데 이런 민트나 파슬리처럼 향이 강한 거, 그런 것들이 cumin이랑 또 섞이면 맛있거든.
음.
fresh한 올리브 오일과 그리고 갓 갈은 후추. 저는 샐러드 베이스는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 요새 또 스페인 다녀오셨잖아요. 이 올리브 오일을 가지, 가지러 <laughs> 넣어주셔요.
네, 출장 갔다 왔어요.
내가, 내가 넣, 넣으면 내가 넣어?
너가 넣어봐. 대충 감을 조금 배워봐.
그래놓고 또 맛없다고 하려고. 몇 바퀴 돌릴까요?
일단 둘러봐.
<laughs> 스탑해줘.
하나, 아홉, 됐어. 그리고 발사믹, 화이트 발사믹. 잠깐만, 잠깐만.
둘.
얘는 너무 확 넣으면 안 돼. 확 나오니까 살살 이렇게 둘, 네 바퀴.
응. 응.
올리브 오일이 뭐 다섯 바퀴면 얘는 한 두 바퀴 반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오케이? 머스타드는 한 반 큰술 정도? cumin이랑 후추 넣고 다 섞은 다음에 간을 봤는데 좀 싱거워. 그러면 소금 조금 넣어도 돼. 얘를 너가 섞어봐, 잘. 너가, 너가 주인공이니까.
내가? 아, 그래놓고 나한테 또 뭐라고 하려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알겠어?
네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내 시범을 보여줄게. 너도 배워야지.
응.
이렇게 잘 섞으면 돼, 그냥. 이렇게. 다 해봐, 빨리.
양이 적다고 해놓고 양 많은데?
그러니까 나는 뭘 하면 손이 커가지고,
나도 그래. 나 맨날 냄비 바꾸잖아, 끓이다가. 넘쳐가지고. 자, 요거는 마무리가 됐고. 카프레제는 저희가 보통 모짜렐라 치즈랑 토마토 이렇게 슬라이스 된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감 카프레제는 특별히 다른 게 있나요?
아, 이거를 제가 저도 이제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사실은 스페인에 가서 올리브오일 대표님이 그 셰프분이신데 배워왔고, 이게 감 카프레제가 그냥 감, 감 카프레제가 아니라 되게 잘 어울리는 치즈가 있어, 감이랑.
음. 음.
나도 요번에 좀 되게 새롭게 안 조합이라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이거는 뭐 감 깎는 거 외에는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은데?
감 깎는 거를 대, 변호사님 해보세요.
나 근데 진짜 못 깎는데? 나 깎는 거 보면 기가 막힐걸요, 다들? 유혈사태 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자, 그러면 감 카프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감을 깎으라고 지금 시켜가지고.
어떻게 깎으실 거예요?
어떻게 깎는 건데요?
자, 먼저 이파리를, 이파리를 이렇게 파서 없애야 돼요.
어. 이거 그냥 손으로 떼면 안 돼?
이것까지 내가 해줄게, 그럼.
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내가 여기까지 해줄게.
음. 여기를 이제 가장자리를 그럴 거면 끝까지 깎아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너 연습을 해보라고 이제. 깎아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나 근데 진짜 평상시에 만약에 진짜 깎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깎는 줄 알아? 안쪽으로 하는 게 무서워갖고 이렇게 깎아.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알려줄게.
네.
내가 음식을 할 때 어떤 접시에 어떻게 놓을 건지를 생각을 하는 거야. 플레이팅.
음.
감 카프레제를 했을 때 넌 어떻게 놓고 싶어?
보통은 카프레제는 두 개를 번갈아서 이렇게 쫙쫙쫙쫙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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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따뚜이처럼.
우리는 오늘 모짜렐라도 없고 되게 부드러운 치즈를 사용할 거야.
내 생각에 연못 위에 연꽃처럼.
아, 그렇지.
그쵸? 펼쳐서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얇게.
근데 이거 씨가 나오면 어떡해요?
잘 잘리긴 하거든요, 이 칼이.
안 잘리는데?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잡으니까 안 잘리는 거지. 봐봐. 이 힘을 앞으로 주는 거야, 이렇게.
음.
칼과 손을 옆으로 딱 붙-, 밀착을 시키는 게 오히려 더 안정감이 있는 거지. 씨가 많네.
뭔가 신부 수업 받는 것 같아. <laughs> 욕하신 거 아니죠, 지금?
씨가 많, 아, 연못이라고 생각하고 넣어, 놔보세요.
아, 그리고 지금 남편도 또 도쿄에서 호텔리어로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도쿄도 왔다 갔다를 좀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해외 생활을 한 그 경험이 요리에 도움이 되기도 하나요?
음. 어, 그럼요. 먹어, 먹어보는 음식들이 정말 다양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데서 영감도 많이 받고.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편견을 깨고 뭔가 새로운 재료를 넣고 이러는 거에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맞아요. 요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
음.
음, 요런 식으로 놓고 치즈.
치즈를 떠넣나요?
얘는 고트 치즈야.
뚝 떠서 중간중간에 놓을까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왜냐면 얘가 향이 되게 시-, 강한 치즈거든.
강해서?
그래서 요렇게 뜬 다음에 다른 스푼을 하나를 더 준 이유는 요렇게 떼 하라고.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이 상태에서. 근데 내가 익히면 예쁜데?
어, 예뻐, 예뻐.
이게 트러플 뭔가요?
트러플 페이스트야.
아.
치즈 옆에다가 같이.
음.
감이랑 치즈랑 트러플 페이스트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얘는.
와, 근데 뭔가 상상이 안 가는 맛인데?
그런 다음에 이제 스페인에서 먹었을 때는 민트를 올려주셨어. 근데 민트도 잘 어울리는데 내가 한번 요거는 해봤거든, 어제.
오.
근데 딜이 되게 예쁘고
잘 어울려요?
어, 맛있더라고. 그래서 요렇게 하면 올리면 예쁘지.
어. 오.
근데 딜 같은 허브류는 되게 빨리 시들어.
음.
그래서 보관을 잘해야 돼.
근데 되게 어렵지 않은데 되게 그럴싸한 모양새로 잘 할 수가 있네요.
있어 보이지? 음, 무조건 신선하고 풀향이 많이 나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서 음, 화이트 발사믹을 조금씩 위로 이렇게.
올리브유? 음. 음. 어, 너무 예쁜데?
그리고 소금을 약간 뿌려, 이렇게.
너무 예쁘다.
얘는 스모크 훈제 파프리카 가루.
아, 파프리카 가루.
응. 살살 톡톡톡톡톡. 그러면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간단하지?
네, 간단하고 좋네요.
응.
오늘 함께 요리를 해봤더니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영광이네요. 변호사님과 함께.
제가 영광이죠. 이백삼십 명 딸이가 지금 <laughs> 에밀리 쌤과 함께 이렇게 요리를 직접 배워봐가지고.
금방. 어때요? 간단해요, 제 레시피?
네, 진짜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인증을 보내주세요. 만들어서.
알겠습니다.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희 샐러드랑 감 카프레제를 만들어 봤고요. 간단하니까 이제 연말에 손님 초대할 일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하고 싶은 새로운 컨텐츠를 좀 <laughs> 해보았는데 이것저것 저는 다 해볼 거예요. 다 해보고 반응이 좋은 거를 계속해서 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 재밌으셨다면 저희 실전 변호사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이거 해야 돼?
부탁드립니다.
안녕.